현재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고 계신 많은 투자자분들은요, 이 비트마인이 이더리움 오 퍼센트만 빠르게 확보를 하면 된다, 혹은 그 이더리움을 가지고 빨리 staking만 들어가면 된다 라는 생각들을 많이들 하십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이 그런 목적만 쫓고 투자를 하다 보면요, 이 비트마인은 도대체 왜 이더리움 오 퍼센트를 모으고 싶은 건지에 대한 핵심 동기와 본질을 놓치게 됩니다. 우리가 투자에서 중요하게 생각해야 하는 거는 단순한 결과물이 아니라요, 그 결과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혹은 또 만들고 난 후에 그 기업이 어떤 구조를 구축하고 싶고 또 그것들을 통해서 거시적으로 어떤 역할을 하려고 하는지 그 과정 전체를 봐야겠죠. 제가 볼 때 이 비트마인이라는 회사는요, 단순히 이더리움을 가장 많이 보유하고 싶고 또 그 이더리움으로 staking 수익만 내고 싶은 회사가 아닙니다. 왜 많은 분들은 빨리 staking을 시작하면 회사에 당장 몇억 달러의 수익이 창출이 되는데 이렇게 생각도 하시지만요, 제가 생각했을 때 이것 또한 핵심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요, 제가 생각하는 비트마인의 핵심 질문들을 한번 다뤄볼 건데요. 제가 생각하는 핵심 질문들은 이렇습니다. 비트마인은 왜 이더리움을 모으는가? 도대체 이 이더리움을 가지고 어떤 역할을 수행하고 싶은 건가? 그리고 월스트리트는 도대체 뭘 알아냈길래 이렇게까지 비트마인을 신뢰하기 시작했는가? 자, 오늘은요, 그 누구도 제대로 말하지 않는 비트마인의 진짜 목적, 그리고 이더리움이라는 새로운 금융 생태계 안에서 비트마인이 어떤 위치로 올라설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이 기업에 장기적으로 투자하고 있는 진짜 이유까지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이더리움이 흥미로운 이유는요, 중앙화되지 않은 이 시스템, 즉 이더리움만이 가진 개방성 때문이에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누구든지 원한다면 자신의 컴퓨터에 이더리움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노드로 참여할 수가 있어요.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는 노드라는 건 뭐냐면요, 이더리움 네트워크를 운영하는 컴퓨터, 그러니까 일종의 이더리움 컴퓨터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이더리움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순간 내 컴퓨터도 전 세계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일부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이거를 이제 노드를 돌린다 라고 말을 하는 거죠. 실제로요, 이더리움 공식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직접 설치하는 방법이 전부 안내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소프트웨어는요, 가정용 피씨에서도 구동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즉 이론적으로는 아무나 다 이더리움 노드를 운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더리움이라는 시스템은 크게 두 가지 역할로 나눌 수가 있어요. 첫째는 메모리 기능으로 거래를 실행하고 거래를 기록하고 또 장부에 저장하는 역할을 하는 거고요. 둘째는 심판하는 기능이에요. 즉 모든 거래가 규칙에 맞게 처리가 되었는지를 검증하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이루어져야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신뢰가 유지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더리움 네트워크 안에서 거래를 한다고 해볼게요. 이 거래는 단순 전송이 아니라 smart contract라는 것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Smart contract는요, 특정 조건이 충족이 되면 어떤 동작을 실행하라 라는 규칙을 담아둔 코드 조각 같은 거예요. 예를 들면요, 제가 이런 코드를 만들어서 smart contract를 실행하는 겁니다.
만약 제 친구 A가 있는데 이 친구 A가 제가 만든 비밀번호를 정확하게 입력하면 제가 가진 백만 원을 이 친구 A 계좌로 자동 송금하라. 이런 식으로요. 이처럼 만약에 뭐뭐라면 뭐뭐하라 라는 형태의 규칙을 만들어 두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요, 이런 코드 규칙들이 우리 일상에 스며들기 시작하면 돈을 보낼 때 우리가 지금처럼 은행 앱을 켜고 뭐 은행 직원한테 요청을 하고 이런 중간 단계 자체가 필요 없어지는 겁니다. 자, 이렇게 탈중앙화적인 우리들만의 코드로 거래를 할 수 있게 된다는 건데요. 여기까지만 들으면 사실 뭐가 그렇게 특출난 기술이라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듣기에 뭐 그럴싸한 자동화 규칙 정도, 뭐 이 정도로 보일 수 있거든요. 근데 이 이더리움은요, 더 큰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그 누구도 이 규칙을 단독으로는 바꿀 수 없다라는 거예요. 일단 규칙이 생성이 되면요, 그걸 바꾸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노드들의 합의가 필요하거든요. 바로 이게 탈중앙화의 핵심인 겁니다. 우리가 왜 야구 볼 때요, 타자가 내야 땅볼을 치고 일 루까지 엄청나게 달려가는데 이 일 루에서 엄청 아슬아슬한 상황이 발생했다고 해볼게요. 일 차적으로는 심판이 아웃이라고 판정을 내립니다. 근데 타자팀에서 갑자기 항의를 막 하는 거예요. 요즘에는 브이에이아르 시스템이 있어서 심판들이 모여가지고 막 비디오를 다시 확인하고 이게 진짜 아웃인지 세이프인지 여러 각도에서 판단을 하잖아요. 그리고 영상을 막 슬로우 모션으로도 돌려보고 막 이 각도 저 각도에서 다 봐보니까 이게 일 차 판정인 아웃이 아니라 세이프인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심판의 재량으로 일 차 판정이었던 아웃을 세이프로 다시 번복할 수가 있는 거죠. 이게 최근에 도입된 브이에이알이라는 시스템이잖아요. 이게 이더리움에서도 똑같습니다. 어떤 smart contract 거래가 있었는데요. 이 거래가 규칙에 어긋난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되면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천 개의 노드들, 그러니까 그 심판들이 그 거래를 다시 검토를 합니다. 그리고 다수가 동의를 하면요, 그 거래를 무효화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이것들이 왜 탈중앙화냐면요, 이 심판 역할을 하는 노드들 있죠. 이 노드들이 누구나 다 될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누구나 다 내 컴퓨터에서 노드의 역할을 할 수 있으니까 애초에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 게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야구는 아무리 심판들이 있다고 해도요, 사실 이 심판과 특정 팀의 감독과 되게 친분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또 어떤 심판은 어떠한 특정 팀을 더 좋아하는 팬일 수도 있고, 그리고 야구에는 몇 명의 심판들이 존재하는데요. 결국에 그 심판들이 시합 전에는 같이 대기실을 쓸 수도 있고, 뭐 친구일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런 인간적인 편향이 생길 수도 있다는 거예요. 하지만 이더리움은 다릅니다. 이 이더리움의 네트워크는요, 그냥 몇 명의 심판 정도가 아니라 전 세계 수천 명의 독립된 심판들이 동시에 감시를 하는 구조인 거예요.
그래서 이 시스템의 정직성과 투명성을 잘 유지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다음 주제로 한번 넘어가 볼 건데요. 제가 지금까지 설명을 해드린 걸 바탕으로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거든요. 잠깐만, 이거 누구나 다 노드를 돌릴 수 있으면 그거 자체로 좀 위험한 거 아닌가? 금융 문맹인 우리 옆집 아저씨도 그냥 노드를 돌릴 수가 있다는 거잖아 라고 말이죠. 이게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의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을 정확하게 짚고 넘어가는 게 중요한데, 제가 분명히 누구나 다 노드를 돌릴 수 있다고 했지만 여기에는 중요한 조건이 좀 있습니다. 우선 이 노드는 항상 인터넷에 연결이 되어 있어야 해요. 왜냐면 이더리움 네트워크는요, 실시간으로 거래와 블록이 생성이 되기 때문에 이 컴퓨터가 꺼져 있으면 새로 발생하는 거래를 업데이트할 수가 없거든요. 즉 이 노드의 전원은요, 이십사 시간 내내 켜져 있어야 이더리움 거래 내역을 계속 계속 검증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같은 일반 개인이 이십사 시간 컴퓨터를 켜두고 안정적인 인터넷 연결을 유지하는 건 생각보다 쉽지 않죠. 왜냐면 우리는 잠도 자야 되고 또 본업도 하러 나가야 되니까요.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짚어봐야 하는 건, 그럼 정말로 옆집 아저씨 같은 비전문가가 노드를 돌려도 괜찮은가? 라는 거겠죠. 결론은요, 사실 문제가 없습니다. 이유는 간단한데요. 일반 노드는 어디까지나 이 장부를 저장해두는 컴퓨터 역할을 하는 거지, 거래를 승인하거나 뭐 규칙을 바꾸거나 블록을 새로 생성하거나 하는 심판 역할까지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럼 그 역할은 또 누가 하는 건지 제가 금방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아무튼 그래서요, 즉 아무리 금융문맹 아저씨가 노드를 돌려도 이 이더리움 네트워크 자체에는 악영향을 줄 권한 자체가 없는 구조라는 거죠. 그리고 오히려 이런 일반 노드의 수가 많아질수록요, 전 세계에 이 모든 거래 장부 사본이 더 많이 퍼지는 거라서요, 오히려 이더리움 네트워크는 더 견고해지고 더 안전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가 중요한데요. 이 일반인은 이렇게 가벼운 역할 정도만 할 수가 있지만 이 이더리움의 핵심인 심판 역할, 그러니까 블록을 생성하고 또 승인하는 역할은 이 validator 노드라는 이 검증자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이 validator 노드가 되기 위해서는 특별한 조건이 따라져야지만 될 수가 있는데요. 그게 바로 이더리움 서른두 개를 staking한 검증자여야만 한다는 거죠. 여기서부터는 제가 이 validator 노드를 그냥 검증자라고 칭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검증자가 될 수가 있는데요. 이 검증자가 되어서 검증자로서의 역할을 잘 따르다가 만약에 규칙을 어기거나 실수를 하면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서른두 개의 예치한 이더리움이 삭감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나 그냥 막 책임감 없이 들어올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아니에요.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일반 노드와 이 validator 노드, 즉 검증자까지 알아봤는데요. 바로 이 시점에서 비트마인이 등장을 합니다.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개인은 하루 이십사 시간 컴퓨터를 돌리는 게 사실상 거의 불가능해요.
하지만 비트마인은 가능합니다. 왜냐면 개인은 이 피씨 한 대 정도가 한계지만 비트마인은 이 데이터 센터와 또 인프라 기업들과 협력해서요, 이 수천 수만 대의 노드를 전문적으로 운영할 수가 있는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제가 비트마인에 투자를 하고 있는 핵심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인데요. 이건 지극히 제 개인적인 바램과 혹은 소망이긴 합니다만, 저는 지금 뭘 생각하고 있냐면요, 지금 비트마인이 내년 일 분기 안에 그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린 마벤이라는 그 staking 계획을 실행한다고 이번 실적 발표 때 발표를 했잖아요. 그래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좀 기대를 하고 기다리고 계신 상황인데, 저는요, 이 비트마인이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전부 다를 staking 하진 않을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분명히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의 일부는 staking을 해서 회사의 수익을 창출해 내는 데 사용을 하겠지만, 이건 말 그대로 그냥 회사에 돈을 벌어다 주는 그냥 도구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근데 남은 이 이더리움의 일부는요, 제가 좀 전에 설명드린 그 validator 노드, 즉 검증자가 되는 데 사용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만약에 그걸 하게 된다면 이 부분은 말 그대로 회사에 엄청난 영향력을 가져다 주는 겁니다. 제가 이 검증자가 되기 위해서는 서른두 개의 이더리움을 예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비트마인이 현재 가진 이더리움은 현재 약 십만 개 정도의 검증자가 될 수 있는 양인데요. 그 중에 일부만 사용을 하더라도요, 엄청나게 많은 이더리움 검증자의 역할을 수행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개인은 사실 서른두 개의 이더리움을 가지고 있기도 쉽지가 않잖아요. 지금 현재 원화로 하면 일억 오천만 원 정도가 되는 금액인데, 비트마인은 가지고 있는 이더리움 양 자체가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중에 일부만 검증자가 되는 쪽으로 사용해도요, 정말 수천 대의 검증자가 될 수도 있다는 거죠. 즉 이러한 이유 때문에요, 비트마인은 단순히 이더리움을 많이 들고만 있는 기관이 아니라 앞으로 이더리움 심판 시스템 자체를 정말 그 대규모적으로 또 정말 전문적으로 운영하는 인프라 기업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정말 비트마인이 일부를 이 이더리움 검증자가 되는데 사용을 한다면요, 그때부터는 이 비트마인이라는 회사는요, 단순히 이더리움을 많이 보유하고 있는 회사가 아니라 정말로 이 향후의 이더리움 생태계 전체가 필요로 하는 완전히 새로운 사업 확장의 기회를 열어주는 통로로 들어서는 걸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으로 한번 또 넘어가 볼게요. 앞에서는 일반 노드가 네트워크의 안정성을 높여주는 역할을 한다는 걸 설명을 드렸죠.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일반 노드는 어디까지나 장부를 저장하는 역할만을 하는 것이고, 실제 거래를 승인하거나 새로운 블록을 만드는 이 심판의 역할은요, 이 validator 노드, 이 검증자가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검증자는요, 일반 노드보다 훨씬 더 큰 권한을 가지는데요, 이 새로운 블록 자체를 생성하고 또 거래를 승인하고 규칙 준수 여부를 판단하고 또 네트워크의 최종 결론을 만드는 역할까지 하는 거죠.
즉 이더리움 생태계에서는 이 검증자가 진짜 실질적인 심판인 거예요. 그래서 이 검증자의 역할을 아무나 쉽게 할 수 없도록 서른두 개의 이더리움 staking이라는 중요한 장치를 하나 만들어 둔 거죠. 쉽게 말하면 너가 심판 역할을 하고 싶으면 최소한 서른두 개의 이더리움 정도를 담보로 걸어라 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전셋집에 들어갈 때 집주인한테 보증금 내잖아요. 그런 개념인 거죠. 그래서 향후 이 검증자가 네트워크에 피해를 주는 일이 생기면요, 이 보증금을 깎아버리는 제도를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검증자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규칙을 어기거나 뭐 악의적인 행동을 하거나 하면은요, 이 맡겨둔 서른두 개의 이더리움에서 일부를 삭감하거나 심하면 전부를 다 잃게 된다는 겁니다. 즉 책임과 경제적 리스크를 감당할 수 있는 사람만 이 검증자가 될 수 있는 구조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는요, 이 smart contract를 통한 실제 검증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볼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 세 가지 거래가 동시에 일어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비트마인 같은 검증자가 이 실시간 거래들을 모아가지고 하나의 디지털 장부로 기록하고 정리를 하겠죠. 그리고 각각의 거래가 규칙, 그러니까 이 smart contract에 맞게 이루어졌는지를 검증하고 그들의 잔고를 체크하고 그들의 서명을 통해서 한 번의 검증을 또 거치고 또 규칙 준수를 잘 하였는지 뭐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검증이 끝나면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검증자들에게 전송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야, 내가 봤을 때는 이 거래가 되게 유효한 것 같은데 너희도 동의를 하니? 라고 이런 식으로 물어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수의 검증자들이 동의를 하면요, 최종적으로 승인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동의가 모이면요, 이 블록체인에 영구적으로 기록이 되고 그 기록을 누구나 다 볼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근데 이쯤에서 이런 질문이 또 들 수가 있어요. 잠깐만, 이거 듣다 보니까 비트마인이 거래도 만들고 승인까지 한다? 그럼 이거 그냥 결국 중앙화 아닌가? 라고 말이죠. 이것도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가 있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예요. 왜 그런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상에는요, 이미 수십만 대의 검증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비트마인은 그 많은 검증자 중에 하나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비트마인이 블록을 제한할 수는 있지만 이 블록이 진짜로 기록이 될지 말지는요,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검증자들의 합의를 통해서 결정이 되는 거죠. 즉 비트마인이 블록을 만든다고 해서 그걸 자기 마음대로 블록체인에 박아 넣을 수 있는 구조 자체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비트마인이 아무리 수많은 검증자들을 확보해서 거래에 참여를 한다고 하더라도요, 결국 그 검증자 하나하나가 규칙을 위반하거나 잘못된 데이터를 블록에 넣으려고 하면요, 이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노드들이 즉시 감지를 하게 되고 비트마인은 staking한 이 엄청난 양의 이더리움의 일부를 삭감당하게 되겠죠. 즉 실수를 하거나 거짓말을 하면요, 바로 자신의 돈을 잃게 되는 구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검증자 시스템 자체가요, 정직하게 행동하라 라고 설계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비트마인 하나가 네트워크를 통제하는 거는요, 물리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탈중앙화의 본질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거래를 할 때 필요한 신뢰를요, 지금까지는 은행이라는 한 기업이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 이 신뢰를 한 기업에 두는 게 아니라 이 시스템의 구조 자체가 진화를 해서 이제는 탈중앙화라는 본질을 기반으로 거짓말을 불가능하게 만드는 설계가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이 비트마인은 중앙기관의 역할을 한다는 게 아니고요, 이더리움이라는 민주적 시스템의 구성원 중에 하나가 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 비트마인은 검증자가 되어서 거래를 생성하고 제한할 수는 있지만 최종 결정권은 이 네트워크 전체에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smart contract 거래 검증이 실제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를 다시 좀 아까의 그 예로 볼게요. 아까 예로 들었던 민수가 수진이한테 백 달러를 송금한다는 이 거래를 다시 볼게요. 여기서 검증자가 해야 되는 일은 세 가지예요. 민수가 진짜 송금을 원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그거는요, 민수가 설정한 비밀번호나 본인의 서명 같은 것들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민수한테 실제로 백 달러가 있는지 잔고를 확인하고, 그리고 smart contract 규칙이 제대로 실행이 됐는지 검증을 해야겠죠. 그러니까 민수 잔고에서 백만 원을 차감하고 수진 잔고에 백만 원을 입금하는 게 제대로 적용이 됐는지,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조건을 모두 다 만족하면 검증자는 이 거래가 유효하다라고 서명을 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검증자는요, 이 블록을 전 세계의 다른 검증자들한테 다시 전송을 합니다. 왜냐면 만약 어떤 검증자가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잔고가 오십 달러밖에 없는 민수한테서 백 달러 송금을 승인해버리면 다른 검증자들이 그걸 보고서 어? 이거 규칙에 위반됐는데? 라고 판단을 하고요. 그 처음으로 실수한 검증자의 staking 이더리움을 즉시 삭감을 합니다. 즉 이더리움 네트워크는요, 한 번의 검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단계의 교차 검증 구조를 가지고 있고, 그게 시스템의 신뢰성을 유지하는 핵심 메커니즘이 된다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지금 왜 설명드리냐면요, 여러분들이 단순히 그냥 이더리움 좋더라, 뭐 비트마인 전망 밝다더라 이런 말만 듣고 투자를 하는 게 아니라 왜 이 기술이 가치가 있는지, 왜 smart contract라는 이 시스템이 현재 신뢰를 받고 있는 건지, 그리고 비트마인이 왜 월가에서 인정을 받는 기업인지 그 근본적인 이해를 해야 되기 때문이에요. 요즘 시장에서 보면은 뭐 암호화폐 끝났다, 지금 거품이다, 뭐 사이클이 종료다, 이런 잡음들이 굉장히 많죠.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본질 자체를 이해하면요, 그런 단기적인 뉴스들에 흔들릴 이유 자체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요즘 이더리움 이렇게 핫하다고들 하는데 그 내부를 다 이렇게 들여다보면 월가가 왜 이렇게 이 기술을 신뢰하기 시작했는지 그 이유가 꽤나 분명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오히려 지금 비트마인에 투자하기가 다른 산업보다 더 쉬운 거예요. 요즘 사람들이 비트마인에 막 확신이 너무 차 있어가지고 이 비트마인 부정론자들이 지금 비트마인 투자하시는 분들 보고 막 광신도라고 하잖아요. 물론 정말 근본 없이 추세 따라 투기하는 광신도도 있겠지만요, 적어도 전 아니에요. 저는요, 이 산업을 이렇게 들여다보니까 명확한 힌트들이 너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비트마인 투자가 현재 너무 쉬운 투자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비트마인의 종착지가 어딘지 꽤나 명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현재 비자는 스테이블 코인 결제 테스트를 운영 중이라고 하고요. 제이피모건은 제이피엠 코인을 정식 출시하고 이것들이 다 이더리움에 묶여있죠. 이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은요, 이더리움 기반 금융을 준비를 하고 있고, 요즘 주가 많이 깨졌다고 투자자분들이 막 울부짖는데 막 그렇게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들이 울다가 이 소식들 다 보는 거죠. 우리가 다 울고 막 공포에 주식을 팔고 있을 때요, 기관들은 다 사고 있었던 거예요. 이게 너무 전형적이고 너무 쉬운 힌트 아닌가요, 여러분? 이거 그냥 단순히 유행이 아닌 거예요. 자, 이런 블랙락이나 제이피모건 같은 초대형 기관들은요, 절대로 우리처럼 그냥 핫하다고 이런 위험 자산에 투자하지 않아요. 그들이 원하는 거는요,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라 이 스위프트를 대체할 만큼 안정적인 금융 인프라를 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혁신으로 넘어가는 그 단계 중에 비트마인이 있는 겁니다. 사실 이더리움은요, 기술은 제공은 했지만 그 기술을 안정적으로 운영할 전문 인프라 기업이 없었어요. 근데 바로 그 공백을 비트마인이 메울 수가 있다는 거죠. 이 비트마인은요, 회계 감사도 주기적으로 받아야 되고 규제도 다 준수를 해야 되고 그리고 투명하게 공시까지 다 발표를 해야 되죠. 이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공식 상장 기업이기 때문에요, 이 월가의 신뢰를 한 몸에 받고 있는 거고, 이 기술만 가지고 있던 이더리움을 실제 산업으로 연결시켜줄 그 징검다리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기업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기술, 이 이더리움과 이 금융, 월스트리트를 연결하는 다리, 이 역할을 할 수 있는 기업이 현재로서는 비트마인이 유일하다는 거죠. 이 이더리움이 단순한 블록체인이 아닌 게 우리가 기존에 은행이나 중앙기관에 맡겼던 이 신뢰라는 기능을요, 더 이상 기관이 아니라 시스템으로 옮겨버린 기술인 거죠. 그리고 이 기술은요, 누구나 단독적으로 조작할 수가 없고 이 전 세계에 뿔뿔이 흩어져 있는 수많은 검증자들이 서로 감시를 해가면서 이 정직함을 강제하는 완전히 새로운 금융 인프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비트마인은요, 이 시스템 위에서 그 기술이 실제 금융기관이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의 그 안정성과 신뢰성을 가진 인프라로 연결을 시켜주는 기업인 거죠. 그래서 요즘 말하는 이 비트마인이 새 금융시대를 개척한다 라는 표현은 결국 그런 거예요. 결국 이 시스템을 통해서요, 지금의 금융기관들이 안심하고 활용할 수 있는 디지털 화폐, 그 통로를 열어주는 역할을 비트마인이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그 엠에스시아이 관련 이슈에 대해서는요, 아직 좀 명확하게 결론을 내리기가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결과를 좀 기다려 봐야 되고요, 앞으로 어떤 변화가 있을지 좀 더 지켜봐야 되는 상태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이야기한 내용들을 놓고 봤을 때요, 비트마인은 단순히 펀드 투자 회사라기보다는 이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할 가능성이 훨씬 더 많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직까지 그렇게 크게 걱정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정보가 더 나오면요, 그때 정확하게 분석해서 제가 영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고요. 오늘도 저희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